최근에 저희가 어코드 9세대 영상 많이 올리면서 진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외관 디자인 진짜 훨씬 세련되게 바뀐 어코드 10세대 매입해 오자마자 영상에 바로 담습니다. 가격은 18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유지비 저렴한 수입 세단 찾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친구는 어코드 9세대보다 연식이 무려 4, 5년 이상 더 좋고 뼈대부터 다른 데다가요. 기존 9세대도 연비가 좋은데 10세대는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서 연비가 여러분 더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뭐 1890만 원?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생태계 교란종 수준입니다. 긴 말 필요 없고 스펙부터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이 차 19년식에 14만 7천 킬로 탔고요. 등급은 2.0 하이브리드 투어링 등급입니다. 네, 여러분 이 차 연비 리터당 17, 18 정도 나온다고 하면요, 우리 어코드 동호회 형님들한테 아니 운전을 어떻게 했길래 그것밖에 연비가 안 나오냐 라고 욕먹습니다. 네, 이 차 발끝만 대충 얹어놔도 연비 20km 찍히고요. 날씨가 좀 좋아가지고 정속 운행하면 25km까지 찍힌다고 인증샷 올라오는 그런 연비 어마무시한 차량입니다. 성능지 강조해 주십시오. 운전석 앞문 쪽하고 뒤 휀다에 단순 판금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 없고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자, 판금 이력만 찍혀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주차하다가 조금 긁혔거나 약간 dent 같은 거, 찍힘 같은 거 그냥 펴냈기 때문에 판금 이력이 찍혀 있는 겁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비유를 조금 해드리자면 여러분, 우리 안과 선생님들이 라식 라섹 안 하시고 안경 쓰시잖아요. 여러분, 그럼 중고차 딜러들은요, 무조건 완전 무사고 차량 사야 돼 라고 하는 딜러들 한 명도 없습니다. 이런 단순 판금 교환 찍히게 오히려 감가는 감가대로 먹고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이런 게 진짜 꿀 매물인 겁니다. 여러분, 차 보러 가시죠. 외관 전면부터 보겠습니다. 와, 전면부터 진짜 이 블랙 처리돼 있고 굉장히 이쁘고요. 헤드라이트 진짜 반짝반짝 너무 잘 나옵니다. 외관 색상도 진짜 깔끔한 G 색깔이라고 하죠. 짙은 그레이 색상 띄고 있고요. 휠도 진짜 이쁩니다. 투톤 17인치 혼다 휠에 타이어 tread 상태는 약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뭐 사이드 리피터도 있고 위쪽에 저희가 미리 열어놨습니다. 썬루프도 아주 잘 작동합니다. 앞뒷문에 보이는 기스 역시 없고요. 2열 바로 열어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 꽤 넓은 공간에다가 뒤쪽에 열선 시트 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리어 램프 싹 바뀌고 9세대에 비해서 트렁크는 역시 수동으로 좀 열어주셔야 됩니다. 내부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닫아주시고, 네, 보조석 쪽 와봤고요. 아, 보조석 쪽에 뒤 타이어는 조금 휠 있고 이거는 저희가 복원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앞뒷문에 보이는 dent라든지 찍힘 자국은 전혀 안 보입니다. 본넷 쪽에 살짝 스톤 칩 한두 개 정도 보이는 정도. 네, 외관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합니다. 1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열 들어가기 전에 메모리 시트 2개까지 가능하고요. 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혼다 표시되어 있는 스티어링 휠 커버까지 씌워놨고, 와, 알칸타라 재질이네요. 역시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시동이 켰는지 꺼졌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진짜 지금 시동 꺼져 있는 줄 알았어요. 너무 조용해요, 피디님. 옵션 설명드릴게요. 차선 유지, 차간 유지되는 반자율 주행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계기판 쪽 찍어주시면은 역시 시인성 좋은 바늘식 계기판에 14만 7천 킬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HUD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 내비 쪽 찍으시면 순정 내비의 터치 아주 잘 되고 있고요. 버튼식 기어의 후방 카메라 화질 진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잘 설치되어 있고 엠피온 하이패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추워서 저희가 히터 강하게 틀어놨는데 공조장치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약간 햅틱 반응, 네, 열선 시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네, 제 핸드폰 지금 무선 충전해놓고 있고요. 에코 모드, 스포트 모드 역시 조절하실 수 있으십니다. 혼다차 진짜 좀비 내구성에 강력한 연비에다가 심지어 1890만 원이라는 가격까지, 진짜 요즘에 여러분 경기가 진짜 어렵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가 진짜 문의 많이 오고 있고요. 어코드 매물 진짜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민하는 순간 팔릴 것 같습니다. 빠르게 위쪽 포카리 중고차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은 어떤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다음에 더 깨끗한 차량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맑고 깨끗한 포카리중고차 믿고 나는 포카리중고차 보이는 그대로 포카리중고차.